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전략 재미 꿀팁을 알려줄 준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뭘 해볼 거냐면은 이 귀여운 병아리 샐리레온 스킨으로 좀 플레이를 해볼 텐데, 자, 레온 같은 경우는 스타파워 두 개의 플레이 방식이 완전히 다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떻게 다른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선은 안개 은신술 스타파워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레온 스킨들 중에서 저는 이 샐리레온이 제일 귀여운 것 같거든요. 이 귀여운 걸로 따지면 거의 넘사벽 수준입니다. 자, 그리고 이 안개은신술 스타파워를 어떻게 쓰냐. 일단 궁극기 모아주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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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잡았죠? 오케이, 나이스. 아, 살짝 위험했다. 자, 궁극기 모았죠? 이제 어떻게 쓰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안개은신술 스타파워는 여포 모드로 플레이해야 됩니다. 무조건 선빵 때린다는 생각으로 플레이하셔야 돼요. 도망갈 때 쓰는 게 아니고 그냥 먼저 선빵 때려가지고 잡겠다는 마인드로. 자, 이제 크로우 있죠? 잡으러 간다, 잡으러 간다, 잡으러 간다. 요런 식으로 선빵, 선빵. 그 요런 식으로 무조건 선빵 때려가지고 잡는다는 마인드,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궁극기가 꼭 있어야 돼요. 하지만 그 은신치유 스타파워 있죠? 그거는 절대 이렇게 플레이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그거는 좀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하고, 자, 일단은 여기서 좀 존버한 다음에, 얘들 다 어디 있냐? 네 명 남았는데 다 어디 있어? 얘들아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일곱 개 먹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되게 유리한 상황이고, 다이너? 어우, 야, 쟤 궁극기. 야, 너 궁만 있으면 내가 바로 잡으러 간다. 자, 궁게이지, 궁게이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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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야, 야, 궁게이지만 좀 채우면은, 야, 궁만 있으면 그냥 잡는데, 야, 궁게이지 모으기가 쉽지가 않네. 자, 야, 아무도 없냐? 저 양각 좀 잡지, 저거. 아무도 없어? 오, 야, 이거 그리고 계란이 여러분들 이 벽에 딱 부딪히면은 저 계란 후라이가 되네. 야, 졸기다 진짜. 저도 디테일하게 안 봐서 몰랐었는데, 자, 자, 궁 쓰고 잡아주고, 잡아주고, 이렇게 잡아주고, 자, 팸 일로와, 팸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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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계란 받아라, 계란, 계란 받아라, 계란, 계란샷. 그렇지. 좋았고. 자, 보신 것처럼 안개은신술은 이런 식으로 선빵을 때려야 됩니다. 궁극기 모아가지고 이 궁 쓰고 뭐 무조건 암살하는 식으로 플레이하셔야 돼요. 근데 이게 장단점이 있습니다. 이게 여포 모드 하면은 죽을 확률이 높아지긴 하지만 이 상대방을 잡았을 때 그 쾌감, 이거는 여포 모드 하는 사람만 알 거예요. 야, 잠시만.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어, 나 저리 갈게. 자, 궁게이지만, 궁게이지만. 얘들아, 얘들아, 야, 진아, 저리 가라, 저리 가. 야, 저리 가. 야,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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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드파이, 와, 깜짝이야. 레드와이파이, 깜짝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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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왜 이래? 진 저리 가라니까. 어, 아, 집착이 진짜. 자, 궁게이지 모았어. 자, 자, 간다, 간다, 간다. 요런 식으로 선빵, 선빵. 달걀 선빵 피해주고 좋았고. 야, 달걀 펀치 겁나 세다. 자, 궁게이지 빨리 모아줘야 돼. 자, 궁이 있어야지. 자, 저렇게 딱 터지면은 이렇게 후라이 되는 거 보이시죠? 야, 야, 잠시만.
뭐야 얘. 야, 궁도 없으면서 왜 까불어. 어, 덕분에 궁게이지 모았고 고맙고. 궁 없으면 로사는 별로 무섭지가 않아요. 레온 같은 걸로 금방 잡기 때문에. 자, 궁 쓰고 위에 있었죠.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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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셸리 정신 못 차리죠. 정신 못 차리죠. 공격 한번 못 해보고 가만히 멀뚱멀뚱 있다가 죽어버리고. 바로 이런 식으로 암살, 그러니까 과감하게 들어가야 돼요. 킬각 나왔을 때 망설이면 안 돼. 여기 아무도 없나? 오야, 야, 잠시만, 비비 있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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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한 대 더 한 대 더 한 대 더. 그렇지. 하나 다리가 어디서? 나 여덟 개 먹었는데. 자, 자, 궁 쓴다. 궁 쓰고 간다. 풀피 되고 궁 쓰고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콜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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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콜트 여기 있었거든? 바로 잡아주고 이런 식으로 열 개. 일로와 셸리. 야, 열 개 먹었으면 이거 질 수가 없지. Come on. 어디로 가게? 위로 가게? 아래로 가게? 아래로? 아래로? 위로? 어디로 가게? 어디로? 아, 잠시만. 저 세상으로 가버렸네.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은신치유 스타파워 들었습니다. 이 궁 쓰면은 초당 체력 천씩 차는 거. 자, 이건 어떻게 플레이하냐? 절대 여포모드 하면 안 돼요. 열라 열라 궁기지 궁기지 잡아주고 잡, 잡겠는데? 어, 잡았네? 너무 쉽고. 이 궁극기를 먼저 쓰면 안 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인지 보여드릴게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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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궁기지 궁기지. 오케이. 야, 잡을 수 있냐 이거? 아, 오바다 오바다. 궁 쓰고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 이렇게 들어가면 야야 눈치. 야, 눈치 빠른 거 보소? 아, 이거 못 잡았어. 아, 이거 실수했다. 이거 <laughs> 은신치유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먼저 궁 쓰고 들어가면 안 돼요. 제가 방금 킬에 눈 멀어가지고 킬에 눈 멀었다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자, 어떻게 하냐면은 이거는 일단 선빵을 맞고 시작한다는 마인드로 해야 돼요. 그 안개 은신술 같은 경우는 선빵 필승이었잖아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근데 이 은신치유는 후빵 필승. 그러니까 먼저 맞아야지 맞고 나서 체력 채운 다음에 상대방 ammo 다 빼고 역관광시키는 약간 그런 식으로 플레이해야 됩니다. 일단 궁기지 채워야 돼. 아까 궁 날려버려서. 일로와 일로와. 잡았겠는데? 잡겠는데? 잡았고. 좋았고. 야, 궁기지 거의 다 모았다. 자, 이렇게 벽에 박으면은 계란 후라이 보이시죠? 자, 이게 진짜 디테일이 장난이 아니에요. 야, 한 대만 치면 이제 궁기지 채워가지고. 발리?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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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발리? 한 대? 궁기지? 아, 야야, 좀 짧니? 좀 짧아? 야, 계란 후라이 이거 되게 맛있어 보이네. 야, 애들 다 어디 갔냐? 다섯 명 남았는데? 야, 여기다 궁까지 쓴다고? 아니, 잡지도 못하는데 왜 궁을 쓰는 거야? 궁 쓰고 저기 들어올라고? 야, 그거 들어와서 뭐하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들어와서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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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일로와 일로와. 잡아주고. 오야, 잠시만. 오야, 깜짝이야. 야, 죽을 뻔했다. 깜짝 놀랐네. 자, 이제 궁이 있죠. 어떻게 쓰냐? 궁을 쓰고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이 은신치유는 그냥 궁 없이 싸운다는 생각으로 이런 식으로 하다가 이 상대방을 딱 마주쳐가지고 공격 당할 때 바로 궁을 써가지고 상대방 ammo 다 빼고. 일로 와봐. 뭐야 뭐야, 궁 쓸 타이밍도 안 나오네. 야, 어딨니 애들? 나머지 한 명 어딨어? 오야, 잠시만 잠시만. 궁 쓰고 궁 쓰고 궁 쓰고 후빵 필승 후빵 필승 다 맞고 역관광 시켜버리기.
그러니까 어떻게 플레이해야 되는지 좀 감이 오시죠? 그러니까 안개은신술이랑은 완전히 달라요. 무조건 그러니까 궁을 먼저 쓰지 말고 상대방하고 싸울 때 좀 맞고 쓴다는 생각으로 궁게이지 좀. 어, 근데 아픈데? 야, 콜트 아프다. 이거 나 먹으면 안 되겠니? 야, 오지마 오지마. 가까이 오는 순간 너는 그냥 저 세상 가는 거야. 자, 이거 먹어주고 먹어주고 빠집니다. 아우, 야, 아프다 아프다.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어? 자, 궁게이지. 자, 콜트 이용해서 궁게이지 좀 채워야겠다. 일로 와봐. 궁게이지 좀. 어, 고맙고. 궁게이지 고맙고. 달걀샷. 자, 요거 뭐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때려주고 때려주고. 로사 궁 없을 때는 좀 까불어도 돼요. 이런 식으로. 자, 궁게이지 다 모았다. 거의 다 모았죠? 한 대만 치면 되는데. 한 대? 한 대. 야, 콜트 아까 일로 간 거 같은데? 자, 여기 로사 있고. 로사? 로사? 오케이, 궁게이지 채웠고. 자, 이제 이렇게 되면은 좀 까불까불 거리면서 공격하러 가세요. 이렇게 공격하러 가면은, 오야, 뭐야, 콜트 여기 있었어. 야, 궁 쓰고 궁 쓰고. 체력 풀피 되고요. 체력 풀피 되고 콜트 잘 가고. 자, 이런 식으로. 야, 근데 쟤 크로 왜 이렇게 많이 먹었냐? 다섯 개 먹었는데? 야, 쟤 까불면 안 되겠다. 잘못하면 내가 죽을 것 같아. 어, 까불면 안 될 것 같고. 어, 궁 쓰고 오니? 설마? 오지마. 자, 이런 식으로 좀 먼저 맞고 궁을 써서 들어가야 돼요. 이게 먼저 그냥 궁을 써서 들어가면은 이 스타파워 메리트가 하나도 없습니다. 풀피인 상태에서 어차피 들어가는 거라 그냥 궁을 쓰고 암살하러 들어가는 거는 이 메리트가 하나도 없어요. 그냥 레온의 구렙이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스타파워 없는 레온이랑 똑같아요. 그냥 그 하나도 메리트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먼저 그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고 무조건, 아 잠시만, 이 선빵을 좀 먼저 맞고 시작하는 겁니다. 자, 니들끼리 싸워. 그래 그래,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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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니들끼리 싸워라. 그렇지. 좋았고 좋았고. 니들끼리 치고받고 싸워. 어? 다 부숴버려. 야, 잠시만. 야, 다 부숴버려 니들끼리. 자, 니들끼리 그렇지, 치고받고. 어? 좋았어. 세 명 남았고. 야, 잡아야 돼. 지금 잡아야 돼. 지금 잡아야 돼. 지금 아니면 못 잡아. 궁 쓰고 체력 채우고 체력 채우고 이런 식으로. 이거지 바로. 야, 잠시만. 보보 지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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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뢰. 아, 자, 근데 이 쇼다운 같은 경우는 생존이 더 우선이기 때문에 이 안개의 은신술 해가지고 여포모드 하는 것보다 이 은신치유 해가지고 좀 버티는 게 생존에 좀 더 유리한 것 같아요. 쇼다운에서는 좀 더 이게 나은 것 같고, 이 다른 모드에서는 또 이 안개 은신술이 더 좋고, 뭐 사람마다 좀 차이가 있겠죠? 야, 이거 먹고 빠질게. 어, 고마워. 오, 조심해야 돼. 이거 불 조심해야 됩니다. 자, 로사 궁극기 없을 때 좀 까불고 까불까불. 와, 팔 길이 실화니? <laughs> 야, 저렇게 때렸는데 팔 세 대 다 맞았어. 야, 일로와봐 일로와봐. 셸리 잡아주고 잡아주고. 셸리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한 대만 더. 나이스. 그렇지. 달걀샷. 자, 그래서 대기타 준비다. 궁극기 있거든요. 자, 근데 이제 궁 쓰고 저기 로사한테 까불면 안 돼. 왜냐? 아까 쟤한테 세 대 맞아가지고 그 궁극기 찰 수가 있습니다. 싸웠다가 싸우는 도중에 궁극기 차가지고 역관광 제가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절대 까불면 안 되고, 그리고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궁 쓰고 들어가는 거 별로 좋지 않아요.
그 아무런 메리트가 없습니다. 스타파워 없는 구렙짜리 레온이랑 똑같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게 되면은 이 무조건 스타파워를 최대한 활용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먼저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궁 없이 좀 깔짝깔짝 거리다가 체력 좀 떨어지면 그때 궁 써가지고 상대방을 역관광시키는 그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야 됩니다. 얘들 다 어디니? 니들끼리 좀 싸워봐. 어? 치고받고. 다 어디 갔어? 저기서 일단 기다려줍니다. 굳이 나갈 필요가 없어요. 애들 어차피 센터를 제가 먹었기 때문에 저 위쪽 부시에도 아무도 없거든요. 완전히 제가 먹어서 어차피 애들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 아무도 없죠? 자, 달걀샷. 야, 레온? 레온 거기 있어? 어, 레온 숨어있어도 다 보여. 다 보여, 다 보여. 다 보여. 빨리 들어와, 들어와. 좀만 더 들어와, 좀만 더 들어와. 셸리야 공격해, 공격해. 셸리야 공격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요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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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지. 오야야, 궁 쓰고. 야, 체력 왜 이렇게 많이 빠졌냐? 오야, 패기리 잠시만. 야, 좋았어, 좋았어. 풀피, 풀피, 풀피. 이거지, 레온 이거지. 은신치유 이거거든. 야, 일로와봐. 로사 어디서 까불어? 나 풀피 됐거든? 아, 근데 로사는 너무 무섭다. 야, 로사한텐 까불면 안 되고 여기서 대기했다가 애들 들어오는 거 그냥 잡도록 하겠습니다. 스파이크? 아우, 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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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오, 야, 잠시만. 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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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 오지마, 로사, 오지마, 오지마. 왜 와, 자꾸, 어? 야, 스파이크 공격해. 스파이크 공격. 스파이크 공격. 로사 잡아줘. 아, 로사 잡아줘. 내가 잡을게. 좋았어. 어, 잘 가고. 자, 좋았어. 야, 저거까지 먹을 수 있니? 자, 궁 쓰고 그냥 들어간다, 들어간다. 맞으면서 들어가기. 하나도 안 아프죠. 바로 이 맛 아닙니까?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렇게 샐리레온 스킨으로 좀 플레이를 하면서 안개 은신술과 은신치유 스타파워를 좀 비교해서 플레이하는 방법을 보여드렸는데 두 스타파워가 플레이하는 방법이 완전히 달라요. 잘 익혀두셨다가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